수원 삼성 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양팀 간의 두 번째 맞대결, 오늘도 IB스포츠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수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호입니다. 양형모 골키퍼입니다. 백 쓰리는 박대원, 민상기, 장호익 선수입니다. 미드필더 이기재, 김민우, 최성근, 강현무, 김태환. 공격수는 제리치와 고승범이 나섭니다. 자, 제주입니다. 3-4-3으로 나섭니다. 골키퍼는 오승훈 골키퍼입니다. 백 쓰리는 정훈, 권한진, 홍성욱 선수입니다. 미드필더는 정우재, 이창민, 김봉수, 안현범. 공격수는 공민현, 주민규, 조성준 선수입니다. 어느 팀이 역습을 더 빨리 잘하느냐가 오늘 경기 이제 승부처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바로 뺏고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돌아섰습니다.
자, 최전방까지 일단 갔어요. 직접 슈팅을 했는데 일단 맞고 나갔다라는 제스처를 취하는데요.
네.
제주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그래도 많이 최종 수비도 올라와 있어요.
네. 라인이 낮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수예요.
내렸고요.
실수입니다. 실수입니다.
자, 그대로 슛! 아, 수비 맞고 뒤로 빠집니다. 와, 지금은 수원이 큰 지금 실수가 나왔는데요.
네, 지금 백패스에서의 실수였기 때문에.
예. 결국 슈팅까지 지금 허용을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빠지면 좋죠.
자, 제르소 일단 볼을 빼앗았습니다. 제르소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아, 잘 열었어요.
자, 김태환 왼발 슈팅!
아하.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창민 선수의 킥인데요. 빠르게 흐트러졌을 때 올렸고 뒤쪽에서 슛!
지금은 시선을 놓쳤고요. 아하, 다시 지금, 네, 다시 처리해야 된다라는 <laughs> 사인이 있었습니다.
아, 다시 차야 되는 거군요. 예, 휘슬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네.
네, 라인을 그렇군요.
네, 라인을 그리고 있는데 처리를 해버렸기 때문에.
자, 띄워줍니다. 헤더!
오!
골! 주민규! 야, 완벽한 헤더 득점입니다.
아!
주민규입니다.
야, 주민규 선수가 다이나믹 포인트 1위를 달리고 있는 선수다. 나 왜 달리고 있는 선수인지 보여줍니다.
아, 득점 2위답게 시즌 6번째 득점을 올렸고, 야, 이 다시 차는 게 전화위복이 됐습니다.
네. 자, 이창민 선수가 올려줬을 때 주민규 선수가 달려 들어가는 위치에 정확히 떨어졌고요. 이거 힘들이지 않고 방향만 바꿔놓으면은 골문 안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킥이었습니다.
앞서갔고요. 다시 제주가 커트를 해냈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방향을 틀었는데요.
오호. 자, 그리고 찍었습니다.
그리고 찍었어요. 찍었습니다. PK가 선언됩니다.
자, 지금 제주가 득점 이후에 바로 이어진 킥오프 상황 이후에 크로스였는데,
자, 지금 장호익 선수에게 옐로우 카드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장호익 선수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지금 헤더를 하는 과정에서 같이 다 몰려서 3명의 선수가 지금 넘어졌는데요.
네. 일단 이동준 주심은 이 상황에 대해서 현장에서 바로 페널티킥 선언을 했습니다.
네, 안현범 슛!
또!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하!
유효 슈팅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양형모 골키퍼가 방향도 읽었거든요. 야, 공이 골문 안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아, 주민규 선수가 위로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수원 직접 슈팅!
그리고 수원의 공격입니다.
날카로웠지만 야, 김민우 선수 강한 슈팅을 보여줬지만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김봉수 선수가 옐로우 카드를 앞서서 잠시 받았고요.
자, 김민우 선수의 사실 이 전매 특허죠.
김민우의 왼발.
선제골을 실점했을 때 이기지 못했던 수원이라면
자, 뒤쪽 열렸어요. 아, 그러나 슈팅까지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아,
on-field review를 실수합니다.
그러네요. 직접 봅니다.
네, 아, 이것을 이 각도에서 봤을 때는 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는 좀 어깨 쪽을 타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도 있는데 이것을 on-field review를 하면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 차례 앞서서 페널티킥이 있었고 그것은 실축이었는데 그대로 진행시킵니다.
아, 그대로 진행시키는군요.
네, 나 좋은 패스입니다.
자, 낮게. 자, 고승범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습니다.
네, 와, 강현묵입니다.
중앙쪽 연결했습니다. 슛! 아, 또 빗나갑니다. 강현묵.
와, 지금은 완벽하게 만들었는데요. 지금도 김민우 선수가 창의적으로 흘려주고 고승범에서 강현묵까지 연결됐고 박스 안으로 침투한 강현묵의 슈팅 각도 너무 좋았거든요.
아, 너무 완벽한 방향을 노리나요? 계속해서 빗나갑니다. 자, 수원. 야, 그러나 다시 압박.
아, 이런 건데요.
김영욱 오른쪽으로 내줍니다. 조성준. 자, 그대로 슛!
어호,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주민규 선수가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이번에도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자, 김영욱이 올려줬고요. 헤더!
저호, 그리고 2차 찬스가 있습니다.
골키퍼 펀칭. 다시 뒤쪽. 이창민!
자하,
크로스바 넘어갑니다. 고승범. 자, 어드밴티지 없고 슈팅. 자, 그대로 띄워준 공 헤더. 자, 이걸 또 끌고 나갑니다.
나 오히려 역습에 돌입하는 제주인데요.
안현범이에요.
안현범이 달릴 수 있어요.
끌고 나갑니다. 멈췄고 다시 뒤쪽으로 낮게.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오!
슛! 골! 주민규의 멀티골! 멋진 시저스킥으로 두 번째 득점을 만듭니다.
자, 주민규 선수 지금 엄청난 빨리 슛입니다.
이야, 대단하군요. 2대 0이 됩니다.
뒤로 패스 이후에 공민현 선수 공간에 놓아줬잖아요.
예.
민상희 선수가 지키고 있었지만 본인이 템포 만들고, 와,
아, 시저스킥을 보여주면서 추가골을 만듭니다. 아, 주민규 선수 폼이 대단하군요. 고승범 일단 따라갑니다.
네, 확실히 전반전의 분위기와 수원의 이 공격 흐름은 달라졌습니다.
자, 맨발로 높게 제리치 쪽, 제리치 머리 맞고 돌고 김건희 터치 슛!
저 세컨 볼 김건희, 김건희!
골!
추격골이 터집니다. 김건희입니다.
자, 김건희가 환상적인 만회골을 만들어내는 빅버드입니다.
야, 두 번 튕기고 나서 바로 돌면서 때려버렸습니다. 김건희.
야, 제리치가 직접 슈팅을 할 수는 없었고 떨어뜨려줬을 때 이거는 김건희니까 가능한 슈팅이었거든요.
아, 시즌 4호 골을 터뜨리는 김건희 분위기를 바꿉니다.
네.
자, 이기재 앞쪽으로. 자, 이기재입니다.
자, 이기재요.
이번엔 이기재입니다.
이기재입니다.
이기재 밀려 넘어집니다.
오, 찍었어요.
찍어버립니다. 찍었습니다. 페널티킥.
찍었습니다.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잖아요.
아, 걸려 넘어졌어요.
그리고 툭 치고 들어갔을 때 김경재 선수가 발을 안 뻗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뛰면서 기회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오승훈 골키퍼 제리치.
자, 이게 웬일입니까?
제리치. 아, 전 골대 오늘 저쪽으로 페널티킥을 계속해서 선수들이 차고 있습니다. 키퍼가 움직였다는 건가요?
다시 찹니다.
다시 차는 거죠. 예.
다이빙을 하면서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리치 다시 나섭니다. 제리치 들어갑니다.
제리치 이번엔 들어갑니다. 동점입니다. 2대2 동점.
야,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2대2 동점. 오늘부터 이 경기는 시작입니다.
경기 분위기를 바꾼 걸로만 봤을 때는 성공입니다.
네. 아, 그런데 이걸 못 빠져나갑니다.
자, 압박이에요. 인터셉터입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제리치!
자, 제리치입니다.
제리치 감아차기 덜 감깁니다.
제리치입니다.
제리치. 자, 앞쪽으로. 자, 밀고 들어갑니다. 밀려 넘어졌고요.
지금 불었습니다.
그냥
네. 지금 페널티킥은 아니고 바깥쪽에서의 프리킥 선언인 것 같습니다.
앞쪽이군요. 자, 카드가 나와요. 그리고
자, 그리고 카드가 한 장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퇴장이 됩니다.
카드가 한 장 있는 상황에서 김영욱 선수의 파울이 선언이 된다면,
아, 밀렸고요. 밀었어요. 그러면서 김영욱 선수,
아, 그리고 이건 네, 지금은 밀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김영욱 선수가 퇴장을 당하면서 불안한 남은 시간을 지금 맞게 되고 있어요.
네, 포를 잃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좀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자, 예.
거칠어질 수 있는 위치고, 아, 김민호 선수 압박하는 거 보세요.
자, 프리킥 올라갔고요.
저
헤더! 헨리입니다. henry가 박았습니다. 찍어버립니다.
이기재가 올려주고
역전입니다. 역전입니다. 헨리.
와, 이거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헨리 선수가 결국 지난해 한 골 있었던 henry가 올 시즌 첫 득점을 결정적인 상황에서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고승범!
아, 패스 들어갔고요. 고승범입니다. 하하.
자, 일단 충돌과 함께 일단 휘슬을 눌렸고 오승훈 골키퍼가 아, 지금 화가 좀 많이 났어요.
그리고 일단은 네.
자, 발을 좀 들고 들어왔다는 건가요, 오승훈 선수는요. 자, henry의 침투 패스.
아, 너무 좋은 패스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 슈팅이 되지 못하면서 미끄러지면서 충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더 큰 충격이 발생하면서 경기에 더 출전할 수 없는 상황에 부상당하지 않은 것에 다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예.
네.
자, 안현범의 크로스. 헤더. 다시 이창민. 이창민 돌려서 돕니다. 한 명 뛰어줬고 머리 맞고 자, 경기 그냥 진행됩니다. 몸싸움 치열하네요.
지금 이동준 주심이 인터컴을 통해서 뭔가를 전달을 받았어요.
직접.
이기재 선수와 안현범 선수의 네, 아무 문제 없다.
아. 자, 일단 유지가 됩니다.
네, 아무 문제 없다라는 판정이 나고, 아, 오늘 정말 평범하지 않은 경기입니다.
예.
김건희 선수가 매탄소년단의 맏형인데 말립니다.
자, 거친 반응이 나왔고요. 자, 이렇게 치열했던 양 팀의 경기, 양 팀의 두 번째 맞대결, 결국 받은 대로 그대로 돌려주는 수원 삼성입니다. 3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